안녕하세요. 뉴스킨 파마넥스의 웰니스 마스터 송기정입니다. 제가 오늘 아주 특별한 제품을 들고 나왔는데요. 뉴스킨이 7년 넘는 연구 끝에 수많은 인체 적용 시험을 거친 마인드 360이라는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올 9월에 판매가 시작될 건데요. 그 전에 제가 먼저 체험을 해봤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현대의학에서 가장 무서운 질병이 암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동안 의학 기술이 발전하면서 암은 수술 후에 완치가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런데 치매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수명이 100세 시대가 되면서 많은 치매 환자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 시작점은 멘탈 케어와 연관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경우에 수면에 방해가 됩니다. 잠을 잘 못 자고 잠을 못 자는 분들이 실제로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뇌에 있는 노폐물들이 빠져나가지 못하면서 쌓이게 되는데요. 그랬을 때 우리가 자주 깜빡거리고 인지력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그걸 경도 인지장애라고 합니다. 경도 인지장애가 지속되면 치매로 걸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데요. 그 시작이 스트레스와 수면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수많은 임상 데이터를 거치고 인체 적용 시험을 마친 제품이 나왔어요. 그래서 잠을 잘 들게 해주고 깊게 잘 수 있게 해주는 제품이고요. 또 잠을 잘 자고 나서 우리 또 일상생활에 살다 보면 스트레스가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 스트레스를 45분 만에 스트레스의 두꺼비 집을 확 내려주는 스트레스 컷하는 제품이 나왔습니다. 평온한 리듬, 평온하고 안정적인 리듬을 만들어주고요. 요즘 살다 보면 자꾸 이제 깜빡거리고 하는 분들이 많이 생깁니다. 사실 기억력도 그렇고 유지하는 것도 그렇고 어떤 걸 집중했을 때 오래 가지 못하는데요. 그런 것들에 도움을 줍니다. 기억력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내가 배웠던 것들을 잘 뽑아서 쓸 수 있다면 학업 능력도 올라가고 또 회사에서 업무 일을 맡았을 때 그것들을 처리해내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하면 내가 지적 자산을 뇌 속에 300억 정도 적금을 들었는데 내가 10억밖에 뽑아 쓰지 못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굉장히 속상하겠죠. 그런데 굉장히 많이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우리 흔히 말하는 이런 거 있잖아요. 직장인들의 8, 90%가 어떤 좋은 냄새가 나는 대상자한테 호기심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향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 촉촉한 우드향을 비롯해서 이 향이 굉장히 오래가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향기에 특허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 두 가지 제품, 향기에 특허까지 있는 두 가지 제품까지 총 5개가 멘탈케어 제품으로 이번에 출시됩니다. 기대하시고요. 정말 올 가을에 부모님을 위한 추석 선물로 딱인 것 같아요. 잠 잘 못 주무시거나 깜빡거리시거나 스트레스가 많거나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올인원 제품으로 통합적인 케어를 할 수 있는 마인드360 제품이고요. 정말 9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최고의 선물이 될 거예요.